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북면 전사포리라는 동네에 나와 있는데요. 전사포리에 있는 전원주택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 소개에 앞서서요, 제가 전사포리에 대해서 잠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밀양에 크게 굵직한 사업들을 지금 진행 중인데요. 밀양 나노 융합단지 조성이라든지 부북면 LH 아파트 조성이라든지, 그리고 신삼문동과 부북면을 잇는 나노교라든지 이런 굵직한 사업을 지금 하고 있고, 나노교 같은 경우는 지금 개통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조성 사업을 하면서 수혜를 받는 지역이 여기 부북면 전사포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조성 사업을 통해서 인구가 유입이 되면요, 그 지역은 경제활동이 되게 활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부동산 같은 경우도 우리 주택 같은 경우도 지가 상승을 살짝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우리 주택에 대해서 제가 잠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부북면 전사포리라는 동네고요. 우리 주택의 전체 면적은 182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은 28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밀양시청에서 5분 거리에 있어서 시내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주택에 대한 자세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파트가 LH 아파트가 조성 중인 곳입니다. 제가 봤을 때 한 3동 정도가 지금 들어서고 있는데요. 거의 완공 수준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곧 인구 유입이 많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다리가 나노교인데요. 저쪽은 신삼문동이라는 동네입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은 전사포리라는 동네고요. 저 다리 하나를 사이에 두고 평당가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한 2에서 3배 정도는 차이가 나지 않을까 예상이 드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주택은 여기 전사포리 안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사포리의 교통 입지가 상당히 좋아지면서 이쪽도 지가 상승을 살짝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택 앞 도로 현황인데요. 이 전사포리 동네는 도로 사정은 상당히 좋습니다. 도로 폭도 넓고요. 큰 차도 충분히 다 들어올 수 있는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주택인데요. 우리 주택 옆에 보시면 이렇게 공터가 있습니다. 이번 주택 매매 면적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여기 공터에다가 차를 주차를 해도 되고요. 우리 주택 안에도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택 안에도 들어가 보면 여기 주차를 해라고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럼 우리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주택 내부 모습 보겠습니다.
우리 주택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시멘트 포장된 부분에 주차를 하시면 되십니다. 차량 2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우리 주택 앞마당은 이렇게 잔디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잔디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울타리 경계로 보시면은 이렇게 또 화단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조용하게 지내기에는 딱 좋은 장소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럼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텃밭이 있는데요. 텃밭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주택 텃밭인데요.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다 참깨랍니다. 참깨. 저 뒤쪽은 과실수가 상당히 많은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골프 연습장을 만들어 놓고 또 쓰고 계시네요. 심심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앞쪽에 텃밭 조그맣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저 뒤쪽이 다 과실수입니다, 여러분. 자두, 사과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요. 저쪽 보면 산딸기하고 복분자도 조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정도 가꾸기가 상당히 힘드실 것 같은데 잘 갖고 놓으셨습니다. 우리 주택의 마당에서 바라보는 남향 방향의 풍경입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막힘이 없습니다. 저 멀리 산까지 다 보이고요. 햇살은 상당히 잘 들어올 것 같네요. 우리 주택 외관 모습 보고 계십니다. 저 위에 태양광 보이시나요? 우리 주택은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고요. 저 앞쪽에 문 하나 보이시죠, 여러분? 저기가 주방입니다. 나중에 실내에 들어가서 제가 주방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렉산으로 해서 비가림막으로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 여기 보시면은 쉴 수 있는 공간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해머, 그네, 테이블도 다 남향을 바라보고 이렇게 자리가 잡혀져 있네요. 그럼 우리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주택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우리 주택은 옛날 시골 촌집을 뼈대만 남겨두고 싹 다 리모델링한 그런 주택입니다. 그럼 현관에서 좌측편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기 창이 또 두 개나 있어서 해는 상당히 잘 들어오겠네요. 여기 붙박이장도 하나 있고요. 여러분, 여기 또 비밀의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네, 다락방입니다. 잠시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물품 보관하기에 딱 좋네요. 맞은편에 있는 방부터 먼저 볼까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붙박이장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창이 방마다 두 개씩 다 있습니다. 창이 또 작은 창이 아니고요. 다 크네요. 리모델링 하면서 창을 상당히 고급 창으로 하셨다 하시네요. 좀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물품 보관하는 창고로 쓰고 계신데요. 주방 모습 보겠습니다. 우리 촌집을 리모델링 하면서 여기를 공간을 확장을 했다고 하십니다. 올 리모델링 하면서 부엌을 만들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각이 젖어 있죠, 여러분. 각이 젖어 있어도 크게 불편함이 없겠네요. 이쪽이 아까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욕실입니다. 욕실 모습 보시겠습니다. 깨끗한 거 여러분 보이시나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바깥 풍경인데요. 창호가 벽만큼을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환하게 다 보이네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부북면 전사포리에 있는 시골 촌집을 올 리모델링하여 사용 중인 주택이었습니다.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넓은 텃밭과 가실수 그리고 골프 연습장도 갖추고 있어서 주말에는 심심하지 않은 그런 주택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리적이고 지형적인 위치 때문에도 지가 상승도 살짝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향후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우리 주택, 우리 이 대지의 원룸이나 동네 카페로도 추천해 볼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